오늘 1독서와 2독서 말씀을 들으면 성가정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나 너무나 구구절절이 조목조목 다 맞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특히 성가정 축일 때 제1독서 집회에서 부모님께 특히 아버지께 효도해라 이런 부분들을 우리 어르신들은 참 좋아해요. 그죠? 그 말씀으로 강론 한번 안 하십니까? 그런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건 강론을 할 필요 없이 그 말이 정확히 다 딱딱 맞는 말이니까 오늘 독서 말씀 1독서도 그렇고 2독서 말씀도 그렇고 들으면서 올해 그렇게 살아왔는지 또 앞으로 다가오는 한 해는 이렇게 살아야지라는 마음을 가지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성가정, 예수, 마리아, 요셉 성가정 축일입니다. 성가정은 우리 모든 가정의 주보이시죠. 성가정을 지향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열심한 신자 가정의 성가정상 하나는 꼭 있어야 하겠죠. 마리아상, 성모님상, 또 예수님 십자고상 다 있지만 이 성가정상도 꼭 있습니다. 열심한 가정에는. 또 없으신 분들은 이제 오늘 구입하시겠네요. 자, 간접적으로 제가 우리 선물방 홍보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혼하는 부부에게 이 성가정상은 꼭 선물을 누군가는 하게 됩니다. 바로 그 이유는 성가정을 우리 가정의 모범으로 삼으면서 닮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성가정상을 꼭 가정에 모시거나 결혼하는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는 것이죠. 그러나 성가정상을 항상 가정에 이렇게 모시고 계시면서 얼마나 예수, 마리아, 요셉 성가정의 삶을 닮으려고 하는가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문제는 비교하는 게 문제입니다. 옆집 남편은 이런데, 내 동기 아내는 이런데, 저기 사촌 누구 조카 누구는 그런데 너는 왜 그러냐, 이런 비교하는 게 문제예요. 비교하는 게. 누구 와이프는 음식도 잘한다고 하는데, 누구 남편은 술도 안 먹고 가정에 충실한데, 누구 집 아들은 공부도 잘한다는데, 이 비교하는 게 문제예요. 비교하는 게 없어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는 살아가면서 아유, 정말 가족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저 형제 때문에, 저놈의 자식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 때문에라는 것 때문에 우리는 행복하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저 사람 때문에, 우리 가족의 누구 때문에 행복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사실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덕분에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때문에라고 생각하는 탓에 우리는 행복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모범으로 삼고 닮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성가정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과연 성가정이라고 하는 우리가 닮아야 하는 가정은 얼마나 행복했는가, 인간적인 부분에서. 성가정의 어머니이신 마리아는 원치 않는 임신을 했어요. 제가 어저께 돌집에 갔었는데 쌍둥이 돌집에 갔습니다. 하나도 돌을 맞은 뭐 한 살짜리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 아이를 데리고 뭘 하려고 하니. 근데 그 두 명이에요. 근데 그 두 명에다가 그 위에 그 누나가 있는데 누나가 한 살 차이뿐이 안 나요. 거의 트리플이라고 보면 되죠. 트리플. 그 부모님과 외가, 친가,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까지 그냥 뭐 정신없이 이렇게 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를 갖는 것이 축복이기도 하지만 뭐 계획을 하다 보면 좀 터울을 두고 가져야 되겠다라고 하지만 또 그게 안 되잖아요. 잘. 원치 않는 임신이 됐을 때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생각하면서도 또 이렇게 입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본인들이 잘못했는데도. 근데 이게 가정을 이루고 나서 원치 않는 임신일 때도 힘든데 가정을 이루기 전에 원치 않는 임신, 이거는 가정을 이루는데도 방해가 되고 혹은 가정이 깨질 위험에 있는 그런 임신인데 얼마나 힘드셨을까. 또 남편의 입장을 생각해 보면 결혼하기로 약혼한 사람이 덜컥 내 아이가 아닌데 아이를 가지고 있다. 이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그 양아버지가 돼서 그 아들을 키워야 된다는 그거 쉽지 않습니다. 뭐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은 사실은 결혼을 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아이를 가지고 나서 낳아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피난을 생활을 하다시피 이렇게 움직여 다니고 또 타지에서 외지에서 아이를 낳는 그런 삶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여러분들 이민 생활을 하는 것도 힘든데 여기 그래도 정착해서 사는 것도 힘든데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그래서 서두르게 혼인을 하게 되고, 또 오늘 복음을 보면 그 어렵사리 얻은 아들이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가출을 하지 않나, 부모님께 대들질을 하지 않나, 어떻게 보면 아이의 그 반항이 있는 그런 모습이 그려지고 있죠. 우리가 예수님을 좋게 보고 이렇게 미화시킨 것일 수 있겠지만 부모와 자녀의 대립에 대한 부분이 오늘 복음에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성가정이신 예수 마리아 요셉 가정 안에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갖고 있는 가정의 어려움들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아니, 그보다도 더한 어려움 중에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뿐인 외아들이 홀로 남겨둔 어머니보다 먼저 세상을 뜨는, 그냥 죽는 것이 아니라 죄인이 되고 그런 비난을 들어야 되고 평생 그 낙인이 찍혀서 어머니는 홀로 살아야 되는데 그 고통과 어려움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성가정이라고 하는 그 우리 모범으로 삼고 아 좋겠다 닮아야 되겠다 하는 이 성가정 모범 안에서도 우리 가정에서 있을 수 있는 모든 어려움들, 아니 그보다 더 큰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가정 모범으로 칭해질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런 고통과 어려움 중에서도 꿋꿋이 서로를 위해서 이해하고 받아들이면서 사셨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성가정이냐 아니냐의 문제는 언제나 각자 각자의 노력과 관련되어 있고 자신이 얼마나 책임감을 느끼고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다라고 봅니다. 즉, 성가정이란 그런 타이틀은 결혼하면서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사람끼리 산다라고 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 가는 것이죠. 처음에 결혼할 때는 다 성가정 된다 생각하고 결혼하잖아요. 그러나 서로를 알게 되면서 힘들어지면서 깨지기도 하고 또 막 어려움 중에 있게 되는 건데 결국 만들어 가는 것이죠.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계속 노력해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은 성가정이 되기 위한 두 가지 조건을 이야기해 줍니다. 제가 예수, 마리아, 요셉 성가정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보통 우리는 인간적으로 어디 가정하면 그 집의 가장을 이야기하면서 가정이라고 얘기하죠. 마티아 씨 가정, 또 베드로 씨 가정, 이렇게 가장을 먼저 얘기하지만 예수, 마리아, 요셉 성가정은 먼저 예수, 마리아, 요셉 요셉, 마리아, 예수 가정 이렇게 안 합니다. 즉 그 가정의 가장 약자라고 할 수 있는 그 사람 중심으로 그 사람을 위해서 가정이 돌아가게 되면 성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단 문제는 서로가 내가 가장 힘들다고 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죠? 남편들은 난 정말 너희들 위해서 돈 벌어고 이렇게 힘들고 애써. 내가 가장 힘들어. 와이프들 특히 또 요즘에는 맞벌이 하시죠? 나도 돈 벌고 집에 와서는 또 내가 살림도 해야 돼. 내가 가장 힘들어. 또 아이들은 또 아이들대로 자기들이 가장 힘들다고 돌봄 받아야 된다고, 우리가 가장 힘들다고 이야기하고, 그게 문제입니다. 그 상황들이 다르겠지만 그런 것들을 받아들여주고 이해하고 했을 때 성가정의 그 모범을 따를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하죠. 어머니 왜 저를 찾았습니까? 제가 아버지 집에 있을 줄 모르셨습니까? 이건 좀 비화되고 좀 미화시킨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즉 예수님은 어릴 때서부터 자기중심적으로 산 것이 아니라 또 혹은 가족 이기주의적인 중심적으로 산 것이 아니라 하느님 중심적으로, 주님 중심적으로 살려고 했다는 것이죠. 제가 집 축성을 가게 되면 집 축성은 이 건물에 대한 축성이 아닙니다. 사람의 가족들, 가정의 마음을 축성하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드리는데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가정을 행복한, 정말 하나님 나라 같은 가정을 만들려면 그 안에 예수님, 주님을 모셔야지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즉 하느님, 주님께서 어디 하늘에서 뚝딱 떨어져 가지고 오시는 것이 아니라 같이 함께 사는 사람들의 마음 안에서 주님을 발견해야 되죠. 남편의 마음 안에서, 또 와이프의, 자녀의 마음 안에서 주님을 발견할 때 우리는 주님을 모시게 되는 겁니다. 그 마음 안에서 그 마음을, 주님의 마음을 중심에 두고 살아갈 때 성가정의 모범을 따라 살 수 있다라고 봅니다. 저희 본당 공동체도 하나의 가정입니다. 저에게는. 그래서 저도 오늘 복음 강론을 묵상하면서 준비하면서 나는 정말 이 두 가지 조건을 잘 맞추면서 살고 있는가? 저희 본당에서 가장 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우선으로 살려고 했는가? 아니면 내가 내 마음에 편한 사람, 또 돈 많은 사람들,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 위주로 살려고 한 것은 아닌가? 늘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우리 본당 공동체를 이루고 또 이끌어가고 또 함께 하는데 정말 결정하고 하는데 하나님 뜻에 따라 하나님 중심적으로 결정하려고 했는가? 내 마음 중심적으로 내 뜻대로 하려고 했는가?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에서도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 식구잖아요. 이 본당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 중심적으로 생각하려고 한 적은 없는지, 그리고 이 공동체 안에서 가장 어렵고 힘든 사람을 위해서 살려고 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지난 성탄 때 제가 11살 난 구타당하고 학대당한 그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아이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부모가 돼서 아버지가 돼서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아이를 낳았으면 낳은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우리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여러분들 마음 안에 아기 예수님을 낳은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낳은 거예요, 세례받으면서. 근데 정말 예수님이 원하고 바라는 그 뜻대로 내가 살아가지 않으면 예수님을 낳았긴 낳았지만 내가 뭐 학대하고 또 했던 그 아버지처럼 내가 아이 예수님을 또 키우고 성장시켜야 할 예수님을 성장시키지 않고 방치한 겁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아기 예수 마리아 요셉 성가정 안에서 무럭무럭 키도 크고 또 지혜가 자라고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고 하죠. 여러분들 마음 안에 아기 예수님을 낳았으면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삶으로 책임을 지셔야 돼요. 오늘 예수 마리아 성가정 축일을 맞이해서 우리 가정 안에서 또 우리 본당 공동체 안에서 나는 그 책임과 의무와 또 그 모범을, 성가정의 모범을 잘 따르려고 노력하고 살았는지 반성하면서 내년 한 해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리라 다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